당신의 전세 보증금 정말 안전하다고 믿으십니까? 죄송하지만 그 돈은 이미 집주인의 주머니에도 은행 금고에도 존재하지 않습니다. 대한민국 부동산 시장을 떠받치던 824조 원 규모의 거대한 사금융 시스템 전세 제도가 지금 이 순간 소리 없이 붕괴하고 있습니다. 이건 단순한 집값 조정이 아니라 내 전 재산이 공중분해되는 실제 상황입니다. 일본의 버블 붕괴와 비교하지 마십시오. 그들은 적어도 기업이 망했지만 우리는 가장 약한 고리인 가계가 먼저 터져나갑니다. 2026년 인구 절벽이라는 거대한 해일과 금리 쇼크가 만나는 바로 그 지점에서 한국에만 존재하는 이 기형적인 시스템이 여러분의 자산을 어떻게 집어삼키는지 낱낱이 보여드리겠습니다. 정부는 관리 가능하다 말하고 언론은 바닥을 찍었다고 속삭입니다. 그 달콤한 거짓말 뒤에 숨겨진 차가운 숫자들을 공개합니다. 오늘은 희망 고문 따위는 없습니다. 무너지는 시스템 속에서 살아남기 위한 아주 냉정하고 구체적인 탈출 전략만 이야기하겠습니다. 눈높이 경제 시선 지금 시작합니다. 뉴스를 틀면 앵무새처럼 반복하는 말이 있지 않습니까? GDP 대비 가계부채 비율이 90%대로 안정화되었다는 그 안심하라는 멘트 말입니다. 겉으로만 보면 한국 경제가 꽤 건전해진 것 같은 착시를 일으킵니다. 하지만 이것은 대국민 사기극에 가까운 완벽한 통계의 마술이라는 것을 아셔야 합니다. 왜냐하면 정부가 공식적으로 발표하는 가계부채 통계에는 전 세계에서 한국에만 있는 아주 독특하고 거대한 빚, 바로 전세 보증금이 교묘하게 빠져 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이 집주인에게 맡긴 그 수억 원, 집주인 입장에서는 언젠가 반드시 갚아야 할 명백한 빚이 아닙니까? 그런데 놀랍게도 이 빚은 은행 전산망 그 어디에도 잡히지 않는, 공식적으로는 존재하지 않는 그림자 금융으로 숨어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 그림자 금융, 즉 숨겨진 빚의 규모가 도대체 얼마나 될지 상상이 가십니까? 한국경제인협회와 여러 민간 연구소의 데이터를 종합해 분석해보면 전세 보증금 부채만 최소 824조 원에서 최대 1000조 원에 달한다는 충격적인 결과가 나옵니다. 이를 정부가 주장하는 공식 가계부채인 1900조 원과 합치면 어떤 그림이 그려질까요? 대한민국의 실질 가계부채는 무려 3000조 원에 육박하게 됩니다. 이는 GDP 대비 150%를 훌쩍 넘기는 수치로 OECD 국가 중 압도적인 그리고 치명적인 1위를 기록하는 수치입니다. 전 세계 그 어떤 선진국도 가계가 이렇게 거대한 빚더미 위에 앉은 채 태연하게 버티는 곳은 없습니다.
더 심각하고 무서운 것은 단순히 양이 아니라 이 부채의 질이 최악이라는 점입니다. 은행 대출은 DSR, 즉 총부채 원리금 상환 비율이라도 적용해서 갚을 능력이 증명된 사람에게만 돈을 빌려주지 않습니까? 하지만 전세는 완전히 다릅니다. 집값의 70%, 80%를 세입자의 돈으로 메운 갭투자자들은 단 한 번도 상환 능력을 검증받은 적이 없습니다. 2020년, 2021년 부동산 불장에 뛰어든 갭투자자들의 70% 이상이 전세가가 고작 20%만 하락해도 보증금을 돌려줄 현금 여력이 0원이라는 데이터가 이미 나와 있습니다. 이것은 추측이 아닙니다. 이미 확정된 팩트입니다. 여러분이 만약 지금 전세로 살고 계신다면 냉정하게 말해 여러분은 집주인에게 무이자로 거액을 빌려준 사금융 채권자입니다. 그런데 담보는 오직 거품 낀 집 하나뿐입니다. 그 집값이 전세가 밑으로 떨어지는 소위 깡통 전세가 되는 순간 여러분은 은행보다도 후순위로 밀려나는 가장 힘없는 채권자가 됩니다. 집주인이 돈 없으니 배째라고 나오면 어떻게 하실 겁니까? 여러분의 피 같은 자산은 법원 경매장에서 하이에나 같은 입찰자들에게 헐값에 팔려나가는 구경거리가 될 뿐입니다. 이것이 바로 세입자라는 이름 뒤에 숨겨진 잔혹한 현실입니다. 혹시 설마 내 집주인은 아니겠지, 혹은 전세 보증보험을 들었으니 나는 괜찮아 라고 안일하게 생각하고 계십니까? 바로 그 근거 없는 믿음이 2026년 대한민국 경제를 폭발시킬 가장 큰 뇌관입니다. 개인이 갚지 못하면 국가가 대신 갚아줄까요? 과연 그럴까요? 만약 국가의 곳간인 허그마저 이미 부도 상태라면 그때는 대체 누구를 붙잡고 하소연하시겠습니까? 하지만 진짜 문제는 따로 있습니다. 지금 달력을 한번 보십시오. 벌써 2025년 1월 1일, 우리는 그 시기를 향해 가고 있습니다. 5년 전인 2020년, 2021년의 그 광기를 기억하십니까? 지금 안 사면 평생 벼락 거지가 된다는 공포에 휩싸여 2030 세대가 영혼까지 끌어모아 집을 샀던 그 시기 말입니다. 당시 은행들은 5년 거치, 즉 5년 동안은 원금 상환 없이 이자만 나에게 해주는 달콤한 미끼 상품을 팔아치웠습니다. 그런데 그 5년의 유예 기간이 바로 2026년부터 순차적으로 그리고 무자비하게 끝이 납니다. 이자만 낼 때는 월 100만 원이면 충분히 버텼을 겁니다. 하지만 원리금 균등 상환이 시작되는 순간 매달 은행에 갖다 바쳐야 하는 돈은 250만 원, 300만 원으로 단숨에 3배가 뜁니다. 소득은 그대로인데 나가는 돈이 3배가 되는 이 상황을 버틸 수 있는 영끌족이 과연 얼마나 될까요? 이미 카드론 돌려막기로 하루하루를 연명하던 집주인들에게 날아든 원금 상환 개시 통지서는 사실상 경제적 사형 선고나 다름없습니다. 실제 법원 등기정보광장 데이터를 확인해 보십시오. 임의경매 신청 건수가 작년 대비 이미 70% 이상 폭증했습니다. 2024년부터 조짐을 보이던 경매 물량이 2025년을 지나 2026년 현재는 폭포수처럼 쏟아지고 있는 것입니다.
여기서 정말 중요한 것은 낙찰가율입니다. 서울 외곽과 지방은 이미 감정가의 60%대도 깨져버렸습니다. 집을 팔아도 대출금을 못 갚는 말로만 듣던 깡통주택이 현실화된 것입니다. 이것은 단순한 하락장이 아니라 붕괴입니다. 집주인이 대출을 못 갚아 집이 경매로 넘어가면 세입자인 여러분은 어떻게 될까요? 가장 먼저 은행이 근저당으로 돈을 빼가고 그 다음 국세청이 세금 체납분을 가져갑니다. 여러분의 전세금은요, 맨 마지막 순서입니다. 3억 원 전세금 중 5천만 원만 건져도 다행인 상황이 여러분 눈앞에 닥쳐오고 있습니다. 이건 남의 일이 아닙니다. 바로 당신의 미래일 수 있습니다. 상황이 이런데도 정부는 자꾸 안심하라고 합니다. 믿는 구석이 있어서겠죠. 바로 HUG주택도시보증공사입니다. 하지만 제가 입수한 감사보고서에 따르면 우리의 믿음직한 보증공사는 이미 산소호흡기를 떼기 직전입니다. 과연 이 국가기관이 여러분을 지켜줄 수 있을까요? 전세금 못 받으면 허그가 대신 주겠지. 이것이 대한민국 전세 제도를 아슬아슬하게 유지해온 마지막 믿음의 끈이었습니다. 하지만 2024년 허그의 당기순손실은 이미 4조 원을 넘겼고 2025년에는 누적 적자가 자본금을 갉아먹는 완전 자본 잠식 단계에 근접했습니다. 쉽게 말해 보험사가 보험금을 줄 돈이 없어서 파산 직전이라는 뜻입니다. 국가가 보증한다고 해서 무한정 돈이 나오는 마법의 지갑이 아닙니다. 문제의 핵심은 회수율입니다. 허그가 세입자에게 돈을 대신 갚아주고 나면 집주인에게 그 돈을 받아내야 하지 않겠습니까? 이걸 구상권 청구라고 합니다. 그런데 최근 허그의 경매 회수율이 얼만지 아십니까? 충격적이게도 고작 8%대입니다. 100억을 대신 갚아주고 집주인에게서 8억밖에 못 돌려받고 있다는 겁니다. 나머지 92억은요, 전부 국민의 세금으로 메우고 있습니다. 밑 빠진 독에 물 붓기도 이 정도면 범죄입니다. 국토교통부 자료에 따르면 허그의 보증 배수, 즉 자기 자본 대비 보증 한도는 법정 한도인 60배를 위협받고 있습니다. 이 한도를 넘어서면 법적으로 더 이상 보증보험을 가입시킬 수 없습니다. 즉 2026년 어느 시점에 허그가 죄송합니다, 더 이상 신규 가입을 받지 않겠습니다 라고 선언하는 순간 전세 시장은 그 즉시 뱅크런이 발생합니다. 보증보험이 안 되는 전세에 누가 들어오려 하겠습니까? 만약 여러분이 전세 갱신을 앞두고 있는데 보증보험 가입이 거절되었습니다 라는 문자를 받는다면 어떨까요? 그 집에는 아무도 전세로 들어오려 하지 않을 것이고 다음 세입자를 못 구하면 내 돈은 영영 못 받게 됩니다. 국가 시스템이 여러분을 지켜줄 수 있는 한계치는 이미 2025년에 끝났습니다. 이제는 각자 도생입니다. 누구도 믿지 마십시오. 금융 시스템만 문제라면 돈을 찍어내서라도 막을 수 있을지 모릅니다. 하지만 돈으로도 해결할 수 없는 대한민국을 서서히 죽여가는 근본적인 공포가 하나 더 있습니다.
바로 사람이 사라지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받아줄 사람이 없는데 가격이 유지될 수 있을까요? 부동산 불패 신화의 대전제는 언젠가 더 비싼 값에 사줄 사람이 있다는 것입니다. 이를 경제학에서는 더 큰 바보 이론이라고 부르지 않습니까? 하지만 2026년 대한민국, 그 바보들이 사라졌습니다. 2025년 합계 출산율 0.6명대 붕괴, 그리고 본격적인 총인구 감소의 시작. 빈집은 늘어나는데 집을 사줄, 아니 전세로 들어와 줄 2030 청년 인구 자체가 증발하고 있는 것입니다. 전세 제도는 본질적으로 폰지 사기와 구조가 같습니다. 신규 가입자, 즉 새 세입자의 돈으로 기존 가입자인 이전 세입자의 돈을 돌려주는 구조이기 때문입니다. 인구가 늘어날 때는 이 폭탄 돌리기가 가능했습니다. 하지만 인구 감소기에 접어든 지금 음악은 멈췄고 의자수는 모자랍니다. 마지막에 전세를 들어간 사람이 독박을 쓰는 구조, 그게 바로 지금 여러분이 서 있는 곳입니다. 지방대학들은 문을 닫고 지방산업단지는 비어갑니다. 수도권 외곽부터 전세가율이 무너지고 있습니다. 전세가율이 50% 밑으로 떨어지면 갭투자는 불가능해집니다. 매매 수요와 전세 수요가 동시에 실종되는 거래 절벽이 데이터로 증명되고 있습니다. 서울 불패? 지방이 무너지면 그 충격파는 시간차를 두고 반드시 서울로 올라옵니다. 피할 수 없는 도미노입니다. 여러분이 지금 살고 있는 그 아파트 10년 뒤에 누가 사줄까요? 지금 태어나는 아이들이 성인이 될 20년 뒤에는 집값이 어떻게 될까요? 인구 구조는 거짓말을 하지 않습니다. 여러분의 자산 80%가 부동산에 묶여 있다면 여러분은 지금 침몰하는 타이타닉호에서 가장 무거운 닻을 끌어안고 있는 것과 같습니다. 빨리 놓지 않으면 같이 가라앉습니다. 어떤 분들은 말합니다. 일본도 버블 꺼지고 30년 버티지 않았냐. 천만의 말씀입니다. 한국의 상황은 일본보다 훨씬, 아주 훨씬 더 정교하게 나쁩니다. 왜 한국이 일본보다 더 처참하게 무너질 수밖에 없는지 그 소름 돋는 차이를 이제부터 비교해 드립니다. 우리가 간과하고 있는 진짜 범인은 사실 따로 있습니다. 왜 은행들은 전세 대출을 이렇게 쉽게 해줬을까요? 은행 입장에서 전세 대출은 땅 짚고 헤엄치기였기 때문입니다. 국가기관인 HUG가 보증을 서주니 세입자가 돈을 못 갚아도 은행은 100% 원금을 돌려받습니다. 위험은 국가와 세입자가 지고 이자 수익은 은행이 챙기는 기이한 구조. 이것이 은행들이 지난 몇 년간 역대급 실적 잔치를 벌일 수 있었던 비결입니다. 이 거대한 카르텔 속에서 세입자는 철저히 소모품이었습니다. 전세자금 대출이 쉬워지니 전세가가 올랐고 전세가가 오르니 매매가가 덩달아 올랐습니다.
이 거품을 만든 것은 결국 빚을 권한 정부와 그 빚으로 배를 불린 은행입니다. 그런데 이제 와서 거품이 꺼지니 그 고통은 오롯이 세입자와 영끌한 개인들에게만 전가되고 있습니다. 이것이 과연 공정입니까? 2026년 위기가 닥치면 은행들은 가장 먼저 무엇을 할까요? 바로 우산 뺏기입니다. 대출 만기 연장을 거부하고 가산금리를 올리며 자금 회수에 혈안이 될 것입니다. 여러분이 은행의 VIP 고객이라도 상관없습니다. 위기 앞에서 은행은 피도 눈물도 없는 채권 추심 기관일 뿐입니다. 그들의 미소 뒤에 숨겨진 칼을 보셔야 합니다. 은행이 전세 자금 대출을 조이는 순간 다음 세입자는 돈을 구해올 수 없습니다. 이는 곧 기존 세입자가 보증금을 돌려받지 못한다는 뜻입니다. 유동성의 수도꼭지를 은행이 쥐고 있습니다. 2026년 4월 그 수도꼭지가 잠기는 순간 대한민국 부동산 시장은 그야말로 아수라장이 될 것입니다. 여러분은 그 수도꼭지가 잠기기 전에 물을 받아 두셨습니까? 하지만 아직도 많은 분들이 설마 은행이 망하게 두겠어? 라고 반문합니다. 맞습니다. 은행은 망하지 않습니다. 정부가 세금으로 살려줄 테니까요. 하지만 당신은 망합니다. 은행을 살리기 위해 당신의 희생이 강요될 것입니다. 이것이 자본주의의 잔혹한 룰입니다. 경제는 심리입니다. 그리고 그 심리의 밑바닥에는 신뢰가 있습니다. 하지만 소위 빌라왕, 건축왕 사건을 겪으며 대한민국 전세 시장의 신뢰는 산산조각났습니다. 수천 채의 집을 가진 사기꾼들이 활개를 치고 그들을 감시해야 할 시스템은 무력했습니다. 이제 사람들은 집주인을 잠재적 사기꾼으로, 세입자를 언제든 신고할 적으로 바라봅니다. 신뢰가 깨진 시장에 돈이 돌 리가 있겠습니까? 전세 사기 공포로 인해 비아파트 시장은 이미 초토화되었습니다. 빌라, 오피스텔은 거래가 끊겼고 이는 아파트 시장으로 전이되고 있습니다. 안전한 전세는 없다는 인식이 2030 세대에게 각인된 이상 전세 제도는 수명을 다했습니다. 신뢰라는 사회적 자본이 증발해버린 것입니다. 이것은 단순한 경제 손실을 넘어선 사회적 비용의 폭발입니다. 서로를 믿지 못하는 사회, 소송과 경매가 난무하는 사회에서 어떻게 정상적인 경제 활동이 가능하겠습니까? 법원은 경매 사건으로 마비되고 변호사들만 돈을 버는 세상. 이것이 2026년 우리가 마주할 대한민국의 자화상입니다. 여러분은 이 지옥도에서 버틸 준비가 되셨습니까? 더 무서운 것은 이 불신이 결혼 기피, 출산 포기로 이어진다는 점입니다. 신혼집을 구할 전세금이 불안한데 누가 결혼을 꿈꾸겠습니까? 전세 사기는 청년들의 미래를 약탈한 범죄이며 대한민국의 소멸을 앞당기는 촉매제입니다. 824조 원의 빚은 단순한 숫자가 아닙니다. 청년들의 꿈과 맞바꾼 악마의 거래였습니다. 이제 우리는 일본과의 비교를 통해 마지막 퍼즐을 맞춰야 합니다. 많은 전문가들이 일본의 잃어버린 30년을 이야기하지만 그들은 중요한 사실 하나를 빼먹고 있습니다.
한국은 일본보다 상황이 나쁩니다. 그것도 아주 많이 나쁩니다. 과연 무엇이 우리를 일본보다 더 깊은 나락으로 끌고 가는지 확인해 보십시오. 일본의 1990년 버블 붕괴와 한국의 2026년은 소수점까지 닮아 있습니다. 생산 가능 인구 정점 통과, 고령화 속도, 주택가격 추이까지 소름 돋게 일치합니다. 하지만 결정적인 차이가 하나 있습니다. 일본 버블의 주체는 기업이었고 한국 버블의 주체는 가계라는 점입니다. 이것이 왜 중요할까요? 기업은 구조조정하면 되지만 가계는 구조조정할 수 없기 때문입니다. 일본은 기업이 무리하게 땅 투기를 하다가 망했습니다. 기업은 망해도 개인의 삶은 어느 정도 유지될 수 있습니다. 정부가 공적 자금을 투입해 기업을 살리거나 합병시키면 되니까요. 하지만 한국은 개인이 빚을 내서 집을 샀습니다. 가계가 파산하면 소비가 죽고 내수가 죽고 자영업자가 죽는 죽음의 나선이 시작됩니다. 이것은 단순한 경제 위기가 아니라 국가 소멸 시나리오입니다. 일본은 버블 붕괴 당시에도 전세라는 사금융이 없었습니다. 집값이 떨어져도 집주인과 세입자가 채무관계로 얽혀 연쇄 부도를 내는 일은 없었다는 뜻입니다. 하지만 한국은 집값 하락이 전세 보증금 미반환 사태로 이어지고 이것이 다시 금융권 부실로 전이되는 한국형 서브프라임 모기지 구조를 가지고 있습니다. 824조 원의 뇌관은 일본에는 없던 한국만의 시한폭탄입니다. 우리는 지금 아무런 안전장치 없이 벼랑 끝에 서 있습니다. 일본은 30년을 잃어버렸지만 한국은 아예 증발해버릴 수도 있다는 해외 석학들의 경고가 들리지 않으십니까? 당신의 자산을 지키는 것은 정부도 은행도 아닙니다. 오직 당신의 냉철한 판단뿐입니다. 늑대가 나타났다고 외치는 것이 아닙니다. 늑대가 이미 안방에 들어와 있습니다. 결론은 명확합니다. 시스템은 붕괴하고 있고 탈출 신호는 켜졌습니다. 지금 이 영상을 보고 계신 여러분은 아직 탈출할 기회가 남아있는 마지막 생존자일지도 모릅니다. 이제 멍하니 계실 시간이 없습니다. 움직여야 합니다. 오늘의 눈높이 경제 시선입니다. 한국 경제의 뇌관은 전세이며 이 사금융 시스템의 붕괴는 인구 감소와 맞물려 피할 수 없는 미래가 되었습니다. 설마 하는 안일함이 당신의 노후를 빈곤으로 몰아넣을 가장 큰 적입니다. 지금 당장 해야 할 행동은 세 가지입니다. 첫째, 전세 비중을 줄이십시오. 보증금을 낮추고 월세로 전환하여 현금을 확보하는 반전세 전략이 필수입니다. 둘째, 부동산 비중을 40% 이하로 낮추십시오. 부동산에 몰빵된 자산을 달러나 금, 배당주와 같은 유동성 자산으로 분산해야 합니다. 셋째, 허그에 의존하지 마십시오. 전세권 설정 등 법적인 안전장치를 직접 확인하고 집주인의 국세 체납 내역을 반드시 요구하십시오. 여러분은 정부가 이 824조 원의 전세 폭탄을 세금으로 막아주는 것에 동의하십니까? 아니면 갭투자의 실패는 개인이 책임져야 한다고 보십니까?
여러분의 날선 의견을 댓글로 남겨주십시오. 가라앉는 배에서 가장 위험한 행동은 가만히 있는 것입니다. 남들보다 반 박자 빠른 결단만이 당신과 가족의 부를 지킬 것입니다. 눈높이 경제 시선이었습니다.